자, 두산이 11과 Smart Shopper 시작합니다. 이게 마지막 과죠. 마지막 과고 이번 과에서는 관계대명사 what 그리고 부분부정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관계대명사 what은 관계대명사 치고는 좀 특별하게 앞에 선행사가 없다. 선행사가 포함되어 있더라. 그러니까 앞에 명사가 없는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고요. 굳이 바꾸자면 the thing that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나온다? The thing that이니까 뭐뭐 하는 것 뭐 이렇게 나온다. 이런 거를 중심으로 11과를 준비할 거고, 네, 부분부정이 뭡니까? 부분부정은 이런 거죠. 부정어, 뭐 never, no, 뭐 not 이런 것들과 그다음에 뒤에 전체를 나타내는 말. 잘 안 나오니까 바꿔서. 예를 들면 뭐 always, all, every 뭐 이런 거. 그랬을 때 뜻이 어떻게 나오냐? 다 그렇지 않다가 아니라 항상 혹은 전부 뭐뭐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두 개가 나올 건데 일단 봅시다. 프랭크가 이름이 OP야. OP, did you buy new shoes? 너 새로운 신발 샀니? They look great. 굉장히 look great 해 보인다. 자, 여기서 보면은 look이나 look seem 그리고 sound 그 다음에 taste, 이거는 지각동사라고 안 하고 감각동사라고 많이 하는데요, 사람들이. 이건 전형적인 이형식 동사라서 형용사만 받아줘야 됩니다. 형용사만. 근데 해석은 부사처럼 뭐뭐하게 부의하다 이렇게 해석은 부사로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greatly 이렇게 바꿔놓는 경우가 있는데 안 됩니다. 이런 말 뒤에서는 형용사만 쓴다. 만약에 명사를 선생님 전 꼭 쓰고 싶은데요. 오징어처럼 보인다. 뭐 이러면은 like 같은 전치사 하나 받쳐놓고 명사로 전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놈들 look, seem, sound, taste 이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형용사만 받아주고 명사를 받고 싶으면 전체를 받아줘야 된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런 거고 그 다음에 OP thanks, Frank, they are killing my feet. Frank, 그러나 그것은 내 발을 죽이고 있어. 그러니까 아프다는 거죠. 내 발을 죽이고 있어. Then why did you buy them? 근데 왜 너 그걸 샀니? Them. Them을 보면 이제 shoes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shoes는 복수로 s 있으니까. The ad said, the best shoes in the world. 세계에서 제일 좋은 shoes. And it's like walking on air. 그것은 공기 위를 걷는 것 같다. 그러니까 나르는 것 같다 이거죠. It's like 뭐뭐인 것 같다. 그 다음에 like 다음에 ing 있는 건 뭡니까? 그 walking은 동명사죠. 그죠? 이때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니까 마치 걷는 것 같다. 그래서 이거 전치사고 전치사 뒤에 ing는 동명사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자, 그랬더니 프랭크가 말하길 well, OP ads don't always tell the truth. 이때 ads가 뭔지 알죠? 혹시나 해서 써줍니다. 이때 ads는 advertisement, 즉 광고들을 의미하는 거고요. 여기서 보면은 don't always가 나오죠. Don't always. 자, 봅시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뭐 tell the truth인데 뒤에는 항상 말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항상 진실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항상 거짓말한다 이런 건 아니고 항상 진실을 말하는 것은 아니야 이렇게 쓴다는 거죠. 자, 그래서 then are all advertisement bad? 모든 advertisement가 나쁘니? 이렇게 얘기했는데 of course not. 물론 아니지. Of course not. 물론 아니지. Some ads tell the truth, but some ads don't. 여기서 don't에 밑줄 그어놓고 뭐가 생략되어 있습니까? 뒤에 tell the truth가 생략되어 있다 써놓으세요. Tell the truth를 두 번 얘기하기 싫어서 don't만 썼다. What do you mean? 야, 그게 뭔 말이냐? 라고 했는데 take a look at these ads from two pizza restaurant. Two pizza 레스토랑의 이로부터 나온 이 광고들을 봐라. Take a look at은 그냥 look at입니다. 봐라. 좀 세게 얘기하는 거죠.
Let's see, 보자. The first one says, 첫 번째 것이 말하기를 once you eat, you can't stop. Second one says, 8 out of 10 customers come back to our restaurant. 자, 여기서 첫 번째 거가 말하기를 one, 그리고 second one 이렇게 했는데 first one, second one이 그 one에 밑줄 그어놓고 advertisement 겠죠. AD만, ad. AD만 쓰면 됩니다. 거기다가. 그 one이 의미하는 게 ad다. 그리고 첫 번째 거가 말하길 뭐라고 말했냐면 once 주어 동사 컴마라고 얘기했습니다. once 주어 동사 컴마. 이게 무슨 뜻이야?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이런 뜻이 된다 이겁니다. 일단 주어 동사 하기만 하면. 일단 당신이 먹기만 하면. 그러니까 한때가 아니라고. once가 원래 한때 이런 뜻이 있죠. Once upon a time 뭐 이럴 때. 그거 말고 일단 당신이 먹기만 하면 you can't stop. 당신은 멈출 수 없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The second one says, 두 번째 게 얘기한 거. 두 번째 ad, one에도 밑줄 그어놓고 ad, advertisement입니다. 10명 중 8명의 손님이, 자, 이때 out of가 뜻이 두 개가 있거든요. out of가. 원래 지금 쓰는 건 이 뜻이에요. from. 근데 원래 요런 뜻도 있습니다. 뭐뭐 없이. 지금은 이거죠. 둘 다 아셔야 됩니다. 다음 중 밑줄 친 out of와 쓰임이 같은 것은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10명으로부터 8명의 손님이 다시 돌아옵니다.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 프랭크가 which one would you order from? 너 어느 쪽에다 오더를 할 거냐? 주문을 할 거냐? Which one? Which one? 왜 what one 안 하냐? Which one 쓰는 거는 객관식일 때. 객관식일 때. 너 답이 객관식일 때 어느 쪽? 1번, 2번 둘 중 하나잖아요. 그죠? 어느 쪽에다가 너는 주문을 할 거냐? 이때 one은 또 밑줄 그어놓고 레스토랑이죠. one. 자, 어느 쪽 레스토랑에 당신이 전화할 겁니까? 그랬더니 well, second restaurant seems a little boring. 두 번째 레스토랑은 조금 지루해 보이네요. Seems a little boring. 여기도 seems에 밑줄 그어놓으시고 boring에 밑줄 그어놓으시고 여기도 이제 seems boring 형용사만 쓴다. 특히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거죠. 감정 유발 동사. 감정 유발 동사 중에 대표적인 거가 이제 뭐 interest, excite 있지만 써봅시다.
지금 나온 거는 보어죠, 보어. 얘네들은 뭡니까? 감정을 유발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흥미 있다 이렇게 외워놓지 말고 감정을 유발시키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자, 광고가 boring 한 겁니다. 왜? 지루함을 우리한테 주는 거니까. 그래서 나는 지루함을 받아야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사람이 PP가 잘 어울리고 광고 같은 사람이 아닌 것이 ing가 잘 어울리더라. 뭐라서? 감정 유발 동사라서. 오케이? 잘 필기해 놓으세요. 감정 유발 동사. 한번 했던 거니까. 그래서 이거 bored로 바꾸면 안 됩니다. 다소 좀 지루해 보입니다. I guess I'd order the first one. 저는 첫 번째 거에 이때 one은 또 레스토랑입니다. 위에 one 두 개는 ad였고 뒤에 one, which one이랑 first one은 레스토랑이겠죠. Okay, then let's order from both restaurants and see which pizza tastes better. 자, 그러면 주문하자. 양쪽 레스토랑에. 그리고 봅시다. 어느 피자가 taste better 한지. 여기서 see 다음에 어떻게 썼냐면 which pizza tastes better 이런데요. 여기 taste better도 taste 다음에 형용사에 뭐 어쨌든 또 뭐야, 비교급이지만 어쨌든 형용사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법칙에 걸리는 겁니다. taste 형용사 뭐뭐하게 어느 쪽이 맛이 더 좋은지. 근데 여기 보면은 see는 동사고 이거는 뭐야, 의문사. 여기는 아이고, 너무 많이 왔어. 주어. 그리고 여기는 동사. 그래서 의주동. 이걸 뭐라고 부릅니까? 간접 의문문이라고 부르죠. 의주동 순서로 써야 됩니다. 의주동. 그래서 어느 쪽이 더 맛이 좋은지 보자. 이렇게 나왔고요. 어딨지? 여기 있다. 그 다음에 오케이, the pizza are here. Let's eat. 자, 피자가 여기 있다. 먹자. Let's eat. 그랬을 때 오케이, which pizza do you like better? 어느 피자가 너는 더 낫냐? 어느 쪽이 더 낫냐? Which pizza로 물어보는 거는 당연히 뭐기 때문에? 객관식이기 때문입니다. what으로 물어보면 주관식 답을 요구하고. 자, 그 1번, 2번밖에 없는 객관식이죠. 그리고 여기서 which pizza do you like better에서 이것도 써놓읍시다.
Which pizza 같은 말. Do you prefer? 이렇게 써도 되겠죠. 더 선호합니까? 어느 피자를 당신은 더 선호합니까? 이렇게 바꿔놔도 됩니다. 자, 어디 갔지? 어허. 그래서 The pizza from the first restaurant. 자, 첫 번째가 너 이거 시작하면은 멈출 수 없어 이거죠. 첫 번째 레스토랑으로부터 온 피자는 isn't very good. 매우 좋진 않아. 이거 별로라는 거죠. I like the second restaurant is better. 나는 두 번째 거가 더 나은 것 같아. 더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Me too. 나도 그래. Remember what I said before. 이때 what? 나도 그런데 what I said. 내가 말한 것을 기억해라 이거죠. 뭐뭐 하는 것이니까 뜻이. 만약에 바꾸려면 the thing that I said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지금 what의 앞에 봅시다. What의 앞에는 보통 통상 remember가 와 있는데 통상 이 앞에는 동사 나오는 게 일반적이에요. 아니면 맨 앞에 있던지. 어쨌든 뭐는 안 된다? 명사가 있으면 안 됩니다. 명사가 있으면 안 돼요. 선행사가 있으면 안 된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You can trust all ads. 너는 모든 광고를 믿을 수는 없다. 모든 광고를 믿을 수는 없다. 그렇죠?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two ads? 두 광고의 차이가 뭐냐? 차이점은 무엇이냐? One is using an opinion, the other is using a fact. 자, 이때 우리가 일단 봐야 되는 건 one, the other. 자, 나머지를 표현할 때 어떻게 쓴다? one을 얘기하고 나머지가 몇 개인지 뻔히 알 때 the를 써줍니다. 자, 광고는 몇 개? 두 개였잖아. 하나가 얘기하고 그 다음 남은 거 몇 개? 한 개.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죠. 그러니까 the를 써야 되고 나머지가 여러 개지? 아니죠. 하나만 쓰니까 s는 안 씁니다. 나머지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one, the other 이렇게 쓰는 거고 하나는 opinion, 의견을 사용했고 하나는 사실을 사용했다. Can you explain more? 좀 더 설명해 줄 수 있을까? Facts are actual thing. 사실들은 실제적인 것들이고 you can ask the question. 너는 물음을 물어볼 수 있어. Is it true or not? 그거 진짜야 아니야? 이렇게. Opinion are people's feeling. 의견은 사람들의 감정이죠. So we can't say they are true or false. 우리는 말할 수 없다. 그것이 진실인지 진실이 아닌지. 이때 they에 밑줄 그어놓고 opinions 써놔야겠죠.
의견들은. They are just someone's thought. 그것들은 단지 누군가의 생각에 불과하다. 단지 그거다. 아하, so first S is an opinion and the second S is a fact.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opinion이고 두 번째 거는 사실이란 얘기구나 이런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거, 너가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어. 이런 건 의견, opinion이고 10명 중 8명의 손님이 돌아옵니다. 이거는 팩트라는 거죠. Now, you've got it. 너 이해했구나. You've got it. 자, 여기서 뭐 별거 아니지만 get이 뜻이 뭐 있습니까? Get. 이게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 이게 뜻이 여러 개 있어요. 얻다 있죠, 얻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얻다. 그리고 여기 나온 이해하다가 있죠. 이해하다가 있어요. You've got it. You got it? I got it. 이렇게 쓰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be동사를 강화해서 쓸 수 있습니다. be동사 강화. 그러니까 be동사 대신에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가 차에 치였습니다 했을 때 he was hit보다는 he was hit by car. 그는 차에 치인 상태다. 이렇게 쓰지 말고 여기다가 이제 he got hit 이렇게 하면은 막 치였다는 걸 굉장히 강화해서 얘기할 수 있어요. got을. 예를 들면 뭐 선생님 수동태만 그런 거 아닌가요? 그거 아니고 예를 들어서 걔가 나빠졌어. 그러면 he is worse. 건강이 나빠졌다 이런 뜻인데 여기다 이제 got worse 이렇게 바꿔주면 진짜 나빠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be동사를 강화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오형식에서 시키다의 뜻이 있어요. 시키다. 근데 어쨌든 오형식이요. 이건 사역동사는 아니기 때문에 시키다 할 때는 목적어랑 to부정사 이렇게 깔고 다닐 때 시키다 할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get to know 뭐 할 때 get to 동사원형 이렇게 하면 뭐뭐 하게 되다. 그리고 선생님이 조금 영어 잘하신다. 그러면 이런 것까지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Have got to 동사원형. 이게 have to의 원형입니다. 뭐뭐 해야만 한다. 자, 그래서 get이 이게 뜻이 많다는 거. 번호 한번 매겨볼까? 1, 2, 3, 4, 5, 6. 중학교 과정에서 볼 수 있는 것만 따져도 이렇게 많기 때문에 아시면 좋겠고. 아, 너 이해했구나. Then we should only trust ads with facts, right? 자, 그럼 우리는 뭐 해야만 돼? 그 광고를 사실과 함께 있는 광고만 믿어야 돼. 그치? Right? 이때 right는 뭡니까?
이거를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right는 부가 의문문 만들 때 왜 앞에는 긍정이고 뒤에는 부정이고 뭐 이런 짓을 해야 되잖아요. Right는 그런 걸 할 필요 없이 right 이렇게 아무 때나 써도 되거든요. 이거 바꿀 수 있는 말은 right 밑줄 그어놓으시고 shouldn't we입니다. Shouldn't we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right를. 그리고 yes, but sometimes it's not that easy. 하지만 그것은 때때로 not that easy. 이때 that 플러스 형용사 붙으면은 형용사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통은 부정문에서 쓰고요. 그렇게 쉽진 않아. 그렇게 쉽진 않아. Some ads have both facts and opinion in them. 그것들 안에 이때 them은 광고고요. ads라고 써놓고 fact와 opinion을 둘 다 가지고 있다. Both A and B 아시죠? A와 B 둘 다. 그랬더니 I see. 알았어. I'll be more careful. 난 좀 더 조심할게. When I read advertisement from now on. 지금부터 from now on 밑줄 그어놓고 지금부터고 when은 뭐뭐 할 때죠? 내가 광고를 읽을 때는 좀 더 조심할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고에 대한 얘기인데요. 11과 뭐 이쪽은 아마 뭐 이거라기보다는 다른 쪽에서 내겠죠. 네. 본문 외부에서 끌어서 낼 것 같고 내용적으로 되게 충실해요. 이런 내용도 많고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쓴다는 거, 간접의문문 한번 나왔고요. 그치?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 잘 훑어보시고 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산이 11과 끝.